아, 이신주님 여섯 시부터 지금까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랫동안 시청해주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자, 키워줄게. 얼른 커. 상대 백 승 사십 패. 오, 사십 승 이십 패. 오, 개고수인데 상대? 괜찮아. 토스면 이길 수 있어. 아, 소심이 반다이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초파드 갈게. 초파드. 아이고, 우리 최 로버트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번에 아, 저도 성공하고 싶어요, 로버트님. 오케이 오케이. 네, 노 보장.
추로버트 드니로 타미 가르시아님 슈퍼채팅 오천 개 감사합니다. 뚜까 요번 미션은 제발 성공해라 부탁한다 꼭.
오케이 오케이, 꼭 성공할게요. 우리 셰로버트님 감사합니다. 벌써 오 연승이에요. 다 왔습니다. 이번엔 달라요. 집중. 이번엔 다르다. 저그. 어, 링인가? 잠깐만, 링 아니지? 어, 링. 상대 저프테네요. 종족 그나마 다행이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한시 잘해 보인다. 상대 누가 에이스지? 백승 사십 패가 한시네. 아, 고수네 한시가. 아이요. 이거 입구포 빨리 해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종족 조합이 밀리죠? 성해야 돼. 나 쌤 밀려. 와리만 할게. 미리 말해주고. 어, 안 때려. 자, 이거는 그냥 시간 벌기. 못 잡아요. 시간 벌기. 시간 벌기, 시간 벌기, 시간 벌기. 자, 세 시간 만에 원성이면 피해줄 수 있어요. 원성 그럼 피해준다. 저 원성이죠? 피해줄 수 있어요. 드론만 잡아요, 드론만. 어차피 못 깨요.
빼주고. 어, 안에 저거 있어? 응, 안 돼. 다 예상하고 있어. 개잘 막았고. 아오, 잘 막. 자, 셋이 드론 쳐, 드론 잡았고, 그 다음에 zealot 많이 먹었죠. 이러면은 이제 최고의 이득을 본 겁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이득 다 본 거예요. zealot 다 살려온 것 같은데? 다 살려왔네. 아홉 시 쪽에. 형, 성 위치가 안 좋아! 그렇게 지으면 안 되지, 형. sunken 위치 너무 구려. 아, 이거 너무 sunken 과한데? 아, 이거 sunken을 너무 잘못 지어갖고 이렇게 sunken이 많은데 피해를 보네. 이러면 이제 제가 이득 본 거 다 날라갔어요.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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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아, 개불리하다, 이러면. 저거 하나도 못 쟀네. 이거랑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와, 잘 먹었다. 근데 잘 먹었다. 되게 잘 먹었다. 어, 마린 다 먹었다. 일단 이건 개이득이야. 아, 근데 아홉 시 형 성을 너무 많이 줬어. 이거 너무 못, 못 크잖아. 내 입구 막으려고? 막지 마, 임마! 마린 또 먹어야지. 나에게 무리란 없다! 승리만 있을 뿐. 아, 근데 이렇게 해도 유리한 것 같지가 않냐? 응, probe 컷! 막지마! 아, 걱정 말고 형들이나 빨리 커. 잘 컸겠지, 이 정도. 아, 성을 좀 많이 줬네요. 별로 못 컸는데? 생각보다. 현, 견 느리겠지? 그죠? 포토도 지금.
내가 zealot 더 많아요. 막지 마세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내가 또 이긴다.
Not enough minerals. Ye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제발! 제발! Nice!
Adun Torilas.
저거들 잘해갖고 양방향 견해야 될 것 같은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우와, 다 피했다. Nice!
My life for Aiur. Not enough minerals.
나이스 삼 올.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올. 오케이. 이겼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이스 또 올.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아, 까비.
Complete. Engaged the enemy.
추로버트 드니로 타미 가르시아님 슈퍼채팅 오천 개 감사합니다. 진짜 정석으로만 하면 빨무 원탑 아니냐. 엑스엑스신, 엑스도이보다 상위호환임 멋져 얼굴마저도.
자자자, 안돼요 안돼요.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야, 오늘 좀 게임이 잘 되네요. 컨디션도 그렇고. 아, 그래서 오늘 끝내야 되는데 사실 이런 날. 내일은 또 모르는데. 질 수 없는데 이거 초반부터 너무 진짜 질러 움직임부터 좀 너무 잘해갖고 약간 이거 <laughs> 여러분들 토스 배우시고 싶으면은 진짜 토스의 끝이었던 것 같은데 이번 판은 투저그 키우는 판은 좀 잘 됐어. 얻어 걸렸어. 대시 올. 아, 토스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제발. 아, 까비. 뭐야, 왜 안 밀려? 뭐야? 질럿부터 내리는 게 좋죠? 질럿이랑 리버 가시면
박고기고기님 슈퍼채팅 천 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질럿부터. 아, 박고기님 감사합니다. 우리 저구 형도 왜 이렇게 급해? 게임 다 이겨놨는데. 고기님 감사합니다. 아, 지금 토스는 좀 게임이 편해요 확실히. 뭔가 게임이 편안해. dropship이네. 그렇겠지? 들켰지. 폭드 가자. 이제 폭드로 마무리할게요. 마컨까지 필요 없을 것 같고. 다 그지라서 이거 폭드가 못 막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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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내가 우리 사랑하는 도희 형도 그러지 마. 왜 그래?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그냥 내 얼굴만 칭찬하라고. 그게 그렇게 힘들어? 내 얼굴만 보라니까? 내 얼굴만 칭찬해줘. 남까지 말고. 그래. 그만! 가만! 아! 아! 와, 뭐야! 와! 인간답네요. 예, 인간미가 있네요. 너무 완벽하면 재미가 없어요. 한 번씩 좀 실수도 해줘야 사람 냄새가 나지. 이번 판 너무 잘, 너무 좀 잘했어서 괜찮아요. 이런 거 좀 당해줘야 돼요. 그래야 좀 사람 냄새 나거든요. 냄새 좀 났죠? 우리 형님들 좀 많이 당하던 거 저도 당했습니다. 자, 복수 가도록 할게요. 열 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아하하, 열 배다 이놈아.
추루버티 등위로 타미 가르시아님 슈퍼채팅 오천 개 감사합니다.
열 배다 이놈아. 열 배야.
미안해, 너무 잘생기고 스타 잘해서 질투났어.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자, 아까는 probe 때리고 zealot은 셔틀 때리고. 아, 마컨 up 해놨는데 일부러 피드백으로 잡아야겠다 싶었는데, 예, 저의 착오였네요. 깝치면 안 됐어요. 아이, 어떻게 못 깹니까? 깼죠. 자, 우리 저거 형도 이야, 아주 그냥 살판 났구만. 살판 났어 그냥. 어? 빡겜 아니라고 아주 그냥 살판 났어. 근데 내 노후 보장 안 되는데? 다 키워놨는데 뭔가 든든하지가 않다.
기다려보라고? 아니 십육 분인데 언제까지 기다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너무 오래 걸리는데? 도대체 내 노후는 언제 보장해주는 거야? 이거 오버시야 좀. 자, 한시 날려갖고 게임 편해요. 이제 다섯 시만 날리면 되겠다. 구 셔틀 견! 견! 그렇지. 오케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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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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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Are you ready? 같이 가자, 같이 가자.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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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형이 몸빵해. 가자. <clears throat> 자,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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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와! 와! <laughs> 와, 나 씨. 아, 아, 잠깐, 조전, 조전, 어? 야, 어? 아니, 이거,
박고기고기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요새 연금 보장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아, 아, 이거 너무, 너무 큰데? 방금 뮤탈 레브대, 이거 내 거 다 잡힌 거 너무 큰데, 이거? 와? 아, 이거 몰라. 이거 우리 형들 실력 보면 이거 몰라. 유리한 게 아니야, 이거 지금. 아, 진짜로 심각해, 지금. 어, 잠깐만, 이거 막판 해야 돼. 어, 아니, 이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나 거기다 아까 오이 먹어갖고 이거 가난한데? 진짜 큰일 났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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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럴컷! 야, dropship 폭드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와, 사람 미치겠네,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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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뭐해? 칠 커너, 커너!
I stand ready.
아, 걸렸다, 씨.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I stand ready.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Ready for battle. Let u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n my way. Upgrade complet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아, 쉣. 아, 폭다하면 안 되겠다. 하지마. 아, 진짜 안 돼, 이제. 그만해, 그만. 상대 테란 잘한다. 야, 잠깐만. 이거 지겠다, 진짜 잘못하면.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아씨, 불리한. 아니, 디바우로 뽑아야지.
Ready for battle.
아, 어떻게 게임이 이렇게 되냐. 아, 씨. 아무리 내가 꼬라박았다 쳐도, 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stand ready. My life for Aiur. I stand ready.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Upgrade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Excellent. I stand ready. I long for ready for battle. My life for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Upgrade complete.
Ready for battle. I thought you'd in my way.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At last. It is a good day to die.
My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y life for Aiur. I long for combat.
Let us attack. It is a good day to die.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don't I stand ready.
My life for Aiur.
May I be of service?
My life for Aiur.
Ah, at last.
아, 엘씨비, 아, 씨.
Ready for battle.
먹지 말라고 했고, 씨.
I stand ready.
My life for Aiur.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My life for Aiur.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I stand ready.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et us attack.
You have not enough
May I be of service? Good enough. Let us attack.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Let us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At last.
Not enough minerals.
My path is set. I heed thy call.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Stabilized. We feel your presence. Must have energy. Let us attack. My life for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와, 이게 여기까지 오네. 미쳤다, 미쳤어.
I stand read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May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I stand ready. Let us attack. At last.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vigilant. I heed thy call. You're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At last. Let us attack. At last. Ready for battle. Ready for battle. I stand ready. Ready for battle. At last. Us.
House. House.
Let us attack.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Ready for battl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와, lurker 딱 만들었다. 다행이다. 와, 씨.
We are under attack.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 잘 막았다. 오, lurker 타이밍 죽였다. 오, 이기긴 하겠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가야 될 게임인가? 아씨, 꼬라박이 문제였네, 꼬라박이. 아, 진짜, 씨. 이게 왜 이렇게 돼? 아, 진짜. 아, 왜 그래, 나한테 진짜. 아, 아, 이게 이렇게까지 간다고? 아, 씨. 아, 너무 방심했어. 아, 방심하면 안 되겠다. 아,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겠다, 진짜. 아, 이긴 줄 알고 방심했다.